생생한 우리 마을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주민들이 매달 한 번씩 다 함께 청소를 하는 동원동 빌라에 다녀왔는데요. 아파트처럼 자체 규약도 있고 청소가 끝나면 밥도 같이 먹는다고 합니다. 하도원 기자입니다.
토요일 이른 아침부터 동네 주민들이 모였습니다. 열심히 빗자루질을 하고 건물 뒤에선 손으로 잡초 뽑기가 한창입니다. 주민들이 힘을 모으니 동네가 말끔해졌습니다.
이 빌라는 매월 일 회 청소 이후에 또 커피 타임도 같이 갖고, 그래서 주민 간에 화합이 너무 잘 되고 아파트에서만 볼 수 있는 그 공동주택 관리 규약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어, 조그마한 빌라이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자치 규약을 만들어서 그렇게 운영하고 하고 있고.
이십 세대가 살고 있는 이 빌라에서는 매월 첫째 토요일을 대청소 날로 정했습니다. 청소 시간에도 웃음이 끊이질 않고 청소가 끝나면 밥도 함께 먹으며 친목을 다집니다. 관리사무소는 없지만 큰 아파트처럼 자체 규약을 만들어 지키는 데 동참하고 있습니다.
이 동네가 저 제일 살기 좋은 동네, 그다음에 그린파크는 항상 행복한 동네, 그다음에 뭐 에덴의 동산 같은 거를 만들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칠 년째 함께 청소를 하고 있다는 주민들. 동원 그린파크 주민의 콧노래는 앞으로도 이어집니다. 에이비엔 뉴스 하도헌입니다.